저희가 저번 주에 혹시 그 해찬이 그 해찬이 꼰대설로 자니워커, 조니워커 위스키 얘기했던 거 기억하시 아, 아시는 분? 그러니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요약하자면 그때 우리 얘기했잖아.
너 어떻게 알지?
선생님?
이 에피소드 얘기했어.
어.
선생님?
아, 저희가 간단히 간단히 요약을 하자면 이 해찬 그 우리 중에서 누가 꼰대냐라는 이야기가 나와서 해찬이가 본인이 어 내가 제일 꼰대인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다가 어 그러니까 가끔 본인은 천러가 자기를 해찬 이렇게 부를 때 살짝 불편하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와중에 갑자기 쟈니 형이 걸어오는데 그걸 보고 해찬이가 헤이 자니 워커!
네.
라고 하는 썰이 있었는데 그 이야기가 어떻게 전해졌나 봐요. 그래서 자니워커에서 술을 보내주신다고.
아, 아 진짜로?
어 진짜로. 그래서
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.
어떤 거요?
그러니까 누가 받아야 돼요?
아니 그러니까 이거를 난 진짜 이 얘기를 했는데, 그러니까 형은 자니 워커지만 형한테 자니 워커라고 한 사람도 나잖아.
그러니까 근데 나잖아. 그게 나잖아. 어. 그 근데 대답한 사람은 누구야?
아니 뭔 소리야?
그러면 솔직히 둘이 받은 거는 그때 그 자리에 시즈니가 없었다면
그, 어, 네. 아, 시즈니가 받아야 된다.
이게 이게 세상에
아, 시즈니가 봐.
세상에 나갔을까?
아무도 몰랐을 거란 말이지. 그렇기 때문에
자, 조, 그 뭐니 원래는 조니 워커죠.
네.
그죠. 둘이 받은 거는 시즈니한테 주는 게.
조니 워커가 알았을까?
아니 근데 솔직히 이 얘기는 막 우리 엄마, 우리 할머니까지 막 다 가잖아요.
네.
이게 끝까지 가면.
에? 아, 저기까지 갈 예, 예정은 없었어요.
그래서 제가 제가 받을게요.
아니 뭐 술도 안 마시면서 무슨.
아니 근데 공평하게 설마 한 병만 보내주실까?
예, 아홉 개. 근데 알고 보면 막 술 아니고 막 잔 보내주시는 거 아니야?
그걸로 만족하세요 그럼.
그래야겠네요.
아무.